탁닛한스님, 어록. 스님은 답을 주지 않은 수행자였다. 그는 말한다. 믿지 말고 직접 찾아보라고. 붙들고 있던 나를 끝까지 추적하라고. 이 어록은 가르침이 아니라 길 위에 남겨진 표식이다.
나는 자아가 없음을 발견했다. 내 존재의 핵심에 있던 자아처럼 보이는 고정된 실재를 투과하면서 나는 자아가 없음을 보았다. 그러나 이것이 나를 파멸시키지는 않았다. 오직 나의 고통만을 파괴했다. 나는 해방을 완성했다. 그러나 너희는 내가 한 말을 믿을 필요는 없다. 너희 스스로 자기의 본성을 깨달아야만 무아에 이를 수 있다. 너희 스스로 진리를 찾아라. 너희 안에 있다고 생각하는 자아를 온 힘을 다해 찾고 증명하고 설명하라. 그리고 자아를 찾았다면 내가 틀렸다고 말하라. 자아의 핵을 찾는 과정에서 마주치는 것마다 녹아버려도 포기하지 말고 점점 더 깊이 찾아 들어가라. 마지막에 도달한 순수의식의 정점에서도 내가 그랬듯 극소로 영속하는 핵으로 된 자아를 못 찾는다 해도 두려워 마라. 그 공을 대면하라. 그것이 궁극에 이르는 발판임을 잊지 마라. 순수의식으로 된 자아를 집중해서 보라. 그러면 자아가 너를 놓아주리라. 그때 비로소 너희는 다른 모든 존재와 서로 긴밀히 연결된 무한한 망의 한 부분임을 알게 된다. 그러고 난 후 너희는 상대적인 자아로서 행복 안에서 살아갈 것이다. 다른 존재들이 스스로의 복된 자유와 행복을 찾도록 도와줄 정도로 자유로워질 것이다.
자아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고통의 뿌리가 무너진다. 끝까지 찾았는데 아무것도 없다면 그 공을 두려워하지 마라. 그 자리가 다시 살아나는 곳이다. 자유로워진 자만이 행복을 나눈다. 탁닛한 스님은 가리켰고 걷는 것은 지금의 너다. 합장합니다.